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국제약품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려볼 거예요. 자, 금일이 종목 6.74%대 이제 흐름을 보이면서 장마감을 했는데, 자, 이번 영상에서 현재 평단가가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점에 물려 있거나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대응이 조심스러운 분들 어느 구간에서 추가로 대응하면 될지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예정이고요. 이 종목이 다시 한 번 더 이 고점을 넘어서는 흐름을 보이게 될지, 그럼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주는 게 좋을지 관련해서 모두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국제약품 같은 경우는 원래대로라면 안약 관련주예요. 근데 최근에 중국 폐렴 관련주로 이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자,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폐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이 폐렴 이슈와 함께 봐야만 이 종목을 공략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중국 폐렴이 국내 유행 조짐을 보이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건데, 자, 이 폐렴균이 늦가을부터 봄까지 유행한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 그럼 뭐가 이어지겠어요? 이 정부 차원의 대책 발표도 이어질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유행이 끝나게 될 게 언제? 봄. 내년 봄까지는 이 주가의 상승 흐름이 계속해서 부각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거예요. 자, 최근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봤을 때 고점 갱신을 했지만, 자, 이게 뭐 때문에 한 거예요? 중국, 그냥 바다 건너서 중국에서 폐렴이 퍼졌다. 자, 이것 때문에 이렇게 급등한 겁니다. 자, 근데 지금은 어떻다? 국내에서 이 9세 아이의 사망도 나온 상태고 환자 수도 현재 급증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중국 폐렴 때문에 초반에 이렇게 고점 갱신을 했을 때와는 사태의 심각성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과거부터 이렇게 거래량들이 계속 터져왔습니다. 자, 이번에 이 상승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 이 모든 물량을 소화하는 건 불가능하다. 자, 이 거래량이 뭐냐? 자, 이 저항 구간에 대한 매물 소화 수준이다. 그냥 애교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거래량 이건 여러분들 신호탄에 불과합니다. 자, 이번 사태 수준이면은 제가 볼 때는 여기가 8,000원이거든요. 자, 이거를 넘어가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어느 가격대에서 대응하는 게 좋을지는 잠시 후 제가 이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조건 검색 추천주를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에 잡힌 종목은 농우바이오와 쏘카입니다. 자, 이 두 종목이 잡혔는데, 자, 먼저 이 중에서 이 농우바이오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자, 이 농우바이오 같은 경우는 최근 이 카타르와 한국의 이 스마트팜 육성 얘기에 이 종목이 한번 이렇게 움직임을 보인 바가 있습니다. 자, 이 회사의 경우 이 인도네시아 법인이 이 스마트팜 사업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품종보호 등록 건수도 현재 157건으로 업계 최다 건수를 현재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스마트팜 얘기가 나오게 되면 국내 회사에서 이 농우바이오를 빼놓고는 얘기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게 2주 전 얘기입니다. 2주 전. 그 이후로 현재 별다른 얘기가 없는 듯 보이지만 1주 전에 얘기가 나온 게 있습니다. 이 코트라의 중국 시장 진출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사실 주가 흐름을 보면 여전히 바닥권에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주가의 반영이 하나도 안 됐다. 충분히 우리는 다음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볼 땐 이 종목, 자, 이 구간이죠.
9,000원을 넘어서는 모습도 가능하지 않을까 해요. 자, 여러분들 그 다음으로는 제가 이제 두 번째 종목 이 쏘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얼마 전 이 경영권 분쟁 가능성 때문에 이렇게 급등세를 보인 바 있죠. 자, 그리고 지금 주가는 어떻냐? 처참합니다. 자, 고점 대비 무려 30% 이상 현재 급락을 한 상태인데, 자, 이 구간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과매도권까지 이제 내려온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자, 현재 최대 주주인 이 SOQRI, 자, 이 회사와 이 롯데렌탈 간의 이 지분 싸움이 시작된 게 아니냐라는 건데, 자, 지금 보면은 자, 이 최대 주주가 현재 38% 가량의 이제 지분을 갖고 있는데, 자, 이 롯데렌탈 같은 경우는 현재 약 15% 정도 수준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 내년 24년도 9월 달까지 33%로 늘리겠다라는 그 계획이 나오면서 이런 지분 전쟁 얘기가 나오게 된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 이 경영권 분쟁에 대한 우려감? 아니면 성급한 상승일까요? 자, 저는 이거를 다르게 해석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9월 달이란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내년도 9월 달까지는 이 상승폭을 확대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9월이라고 여러분들 시기를 특정해 준 거예요. 자, 이것만큼 맘 편히 진입해도 되는 종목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 이 지분 싸움의 대상으로 거론되고 있는 이 롯데렌탈이 여러분들, 자, 현재 이 지분 싸움의 이제 대상으로 거론되는 이 롯데렌탈, 업계 2위인 이 그린카의 최대 주주죠. 지금 1위가 어디? 지금 말씀드리는 쏘카예요, 쏘카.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1위와 2위 관계 속에 있어가지고 당연히 지분 싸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제가 볼 땐 여러분들 이 경영권 인수 얘기는 그냥 가능성 수준이 아니고 기정사실화 상태다라고 보고, 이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떨어졌지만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죠? 과매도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런 건 바로바로 잡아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이 농우바이오랑 쏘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런 종목들이 여러분들 이 검색기에 잡혀요. 제가 매일 정확하게 12시마다 이렇게 내용 정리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종목명과 왜 사야 하는지 그 이유, 그 재료에 대해서 제가 정리해서 드릴 겁니다. 자, 많이 이렇게 검색기가 있는데 매일같이 나이스한 종목만 나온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런 검색기 없어요, 여러분들. 자, 만약 여기에 나온 종목이 형편없다. 저는 그러면 관망이라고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검색기에 잡히게 되면 보통 20에서 30%는 거뜬해요, 여러분들. 자, 잡힌다고 바로 급등한다. 저는 이런 허황된 얘기는 안 할게요. 하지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챙겨놔야 할 종목만 가져갈 수 있도록 방향성 하나는 확실하게 잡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몇 시라고 그랬죠? 매일 정확하게 12시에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검색기 종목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렵지 않아요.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조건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 종목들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지금부터라도 수익 내고 싶으면 자, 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반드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자, 이 구간 말씀드리기 전에 나는 혼자 힘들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 방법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국제약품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앞으로의 계약 일정, 목표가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자, 이 모든 내용이 담겨있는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 제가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좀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변한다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이 리포트만 보시면서 잘 대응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 투자 예측팀이 직접 회사 탐방을 다녀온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자, 이번에 어디를 갔다 왔냐? 위세 아이텍을 여러분들 갔다 왔습니다. 자, 저희가 직접 이렇게 찍어온 사진들이 보일 건데, 자, 이게 입구 전경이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안에 들어가서 내부를 찍은 거고, 딱 여기까지 촬영을 했고 내부 회의실 쪽부터는 촬영이 불가해서 좀 살짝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자, 이 위세 아이텍 지금 차트 흐름을 보면은, 자, 보시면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빠졌습니다. 상당히 바닥인데 저희가 이번에 캐치한 내용, 탐방에서 캐치한 내용은 이 회사 하지만 너무나도 좋다라는 거예요. 저희가 이 탐방 리포트가 작성이 완료가 되면 이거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탐방 관련 부분은 제가 매번 영상에 넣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탐방 다녀왔을 경우에만 이렇게 넣고 있어요. 이 위세 아이텍 바닥에 있지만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관심 있게 한번 보시고요. 자, 나도 이 탐방 리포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 번호 보이죠? 9952-6336으로 탐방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그 연락처 체크해뒀다가 이 리포트가 발간되는 대로 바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제가 선을 여러분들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자, 시간의 흐름이 좋다라는 거를 이제 전제로 하고 갭상승 가능성까지 고려해서 이제 이렇게 제시를 좀 해드리는 건데, 하나는 6,400원, 하나는 5,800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종목 거래하다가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이를 이탈하거나 넘어서는 흐름이 나올 때 추가적인 대처법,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해드리고 단기 대응 가격까지 열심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국제약품 주주님들 빨리 대응 리포트 하나씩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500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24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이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2차전지 AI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1억 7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80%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4,100만 주예요. 1억 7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4,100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1억 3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200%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1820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되고 있는 이 물량 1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1억 주 이상이 시장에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1820만 주로 몇 프로? 200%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3배, 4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010-9952-6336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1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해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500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